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상형자 십 강 들어가겠습니다. 예, 앞 수업 했던 예습 볼까요? 예, 뭡니까? 칼도죠. 칼도. 예, 칼도. 다음은 뭡니까? 예, 주걱 모양 말두. 다음은 제기 모양 콩두. 예, 나무로 만든 제기를 했죠. 예, 다음은 제기를 들고 올라가는 모습 오를 등. 그 다음에는 실로 연결해서 악기의 모양을 만든 거, 모양을 본던 자, 즐길락, 음악, 악, 좋아할 요. 예, 그렇죠. 예. 오늘 수업 들어가겠습니다. 알란. 알란은 병부절 부수인데 부수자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예, 근데 소전을 보면 어떻습니까? 양쪽에 알을 한 개씩 담아놓은 모습이죠. 예, 또 요거를 바깥에는 이렇게, 예, 꺼풀이라고, 알, 알의 바깥, 알을 둘러싼 꺼풀이라고도 합니다. 알란, 예, 알란. 예, 알의 두 개 있는 모습을, 알을 감싸는 모습을 보던 자, 예, 알란 상형자입니다. 다음 올레. 올레자는 보리맥의 모양을 본던 자죠. 원래 보리맥자였습니다. 보리맥. 예, 보리맥인데 이게 나중에 뭐 보리밟기 하고 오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오다는 의미로 쓰이, 쓰이자 다시 나중에 이 보리맥자가 밑에 저녁석을 넣은 보리맥자가 된 겁니다. 그래서 원래자는 보리 모양을 본던 상형자죠. 그런데 나중에 이게 오다는 뜻으로 되어 있다. 예. 뭐 나무 목에 사람이 둘이 있어서 나무에 올라가 사람이 둘이 왔다, 이거 아닙니다. 예, 그렇지 않습니다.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두량, 두량. 예. 이 검문의 글자를 보면 이 쌍두마차죠. 예. 멍에를 씌워가지고 안장, 안장을 쌓는 두, 어, 그 의자가, 의자에 있는 수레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둘을 뜻하는 거죠. 두량자, 두량. 예. 이게 드립자로 나중에 와서 바뀐 거죠. 두량, 둘을 뜻한다. 두량. 예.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힘력. 아, 힘력은 붉은 자네요. 부수자죠. 힘력. 힘력은 그동안에는 뭐 이 알통, 팔을 이렇게 굽혀가지고 알통 모양을 보던 자다 했는데 그게 아니고, 예, 갑골문의 글자를 보면은 쟁기 모양입니다. 쟁기. 그 농사철에 일할 때 쓰는 도구. 예, 앞이 이렇게 갈려진 쟁기 모양입니다. 예, 쟁기 모양에서 이 쟁기를 들고 있으면 힘을 써야 된다 해서 힘력자가 된 겁니다. 역. 예. 힘력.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부수자입니다. 힘력. 예, 그런데 힘력이 뭡니까? 중국어 발음은 뭡니까? 기역 받침이 아니죠. 리죠. 리. 리. 예. 그 이세돌과 십 번기 바둑을 떴던 중국 선수가 구리죠. 리. 력이 아니고 리로 발음하죠. 지금 일본에서 바둑을 가장 잘 뜨는 선수가 이치리키오죠. 이치리키오. 그 리도 력입니다. 력. 어, 력을 일본과 중국에서는 리로 발음한다. 예, 우리만 력으로 발음한다 하는 겁니다. 예, 힘력. 다음 볼까요? 사슴록. 아, 사슴록은 붉은 자죠. 부수자죠. 사슴록 글자를 보세요. 이 갑골문을 보다 보면은 글, 그림을 너무 잘 그렸어요. 아주 표현을 정확하게 해놨죠. 사슴의 뿔과 밑에 발, 다리와 얼굴과 모습을 그대로 다 표현해놨죠. 여기서 사슴의, 예, 사슴을 뜻하게 됐다. 나중에 소전이나 해서에 와서는 전혀 사슴의 모습이 안 보이죠. 이때 밑에가 견줄 비자가 아니라 사슴 발굽 모양이죠. 예, 발굽 모양. 사슴록 부수자입니다. 사슴록. 자, 다음 볼까요? 이제 벌써 다섯 자 다 끝냈네. 그죠? 복습 들어갑니다. 알란, 알란, 계란, 계란, 닭알이죠. 지란, 지란, 그죠? 예, 계란, 닭알이다 말이죠. 달걀이죠. 우린 달걀. 예, 우리 그 농담으로 얘기할 때 닭이 먼저냐, 알이 먼저냐, 닭이 먼저냐, 알이 먼저냐, 뭐 참 애매하죠. 그럴 때 우리는 한자로 얘기하죠. 계란이니까 닭이 먼저다. <laughs> 그렇게 이야기도 합니다. 자, 난소. 예, 소자는 둥지 소자죠. 나무 목에 둥지 모양이죠. 알을 낳는 둥지죠. 난소. 누란지위. 누란, 지자가 세 번째 들어가면 뭐래요? 해석이 뭐뭐의, 누란의 위태로움. 계란을 쌓은 위태로움. 계란을 쌓으면 뭡니까? 곧 무너지죠. 그래서 매우 위태롭다. 아주 위태로운 상황을 가지고 누란지위라고 얘기하죠. 예.
다음 올레, 올레, 온다는 걸 나타냈다. 올레. 예. 원래 보리맥에 썼는데, 예, 보리를 밟고 오다 해서 올레자로 되고 나중에 보리맥이 따로 생겼다. 예. 미래, 아직 오지 않았죠. 아닐 미자, 아직 오지 않은 게 미래죠. 귀래, 돌아올, 돌아왔다는 거죠. 예. 귀라이, 귀라이, 예, 귀래죠. 예. 왕래, 가고 오는 거죠. 왕래, 요 앞에 부수, 자축거리를 저 간다는 뜻 부수죠. 왕래, 가고 오다. 내일, 오는 날이죠. 오는 날, 내일이죠. 내세, 오는 세상이죠. 다음 세상이죠. 내세, 내세. 그 다음 명아주래, 명아주래. 이거 명아주 뭐겠어요? 풀초부수네, 그죠? 풀의 종류겠죠? 산이름래, 매산부수죠. 얘는 레에서 뭘 빌린 자다. 이걸 굳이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그죠? 근데 이거는 아, 음이 레겠구나. 이거는 풀레고 이거는 산레겠구나. 이렇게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예. 다음 두량, 수레 두 바퀴 있는 두 의자가 있는 모습을 보던 자다. 두량. 예. <clears throat> 두량. 예. 양면. 예. 양면. 양쪽 두 곳을 나타내는 거죠. 두량. 예. 양면. 양극. 양극. 두 쪽에 극도로 가는 게 양극이죠. 예. 그 다음에 양립. 둘이 서로 마주 서 있는 게 양립이죠. 양분. 예. 나누어 분류된 것이 둘로 나눈 것이 양분이죠. 수레량, 그죠? 수레 그가 들어갔죠. 재주량은 사람의 재주죠. 그러면 량에서 빌린 형성자이다. 예. 두량. 예. 다음 힘력. 힘력. 힘력은 리로 발음되죠. 예. 동력, 움직이는 힘이죠. 수력, 물의 힘이죠. 능력, 능력, 능, 능리, 능리, 력이 리로 발음됐죠. 리, 능력, 예, 할 수 있는 힘이죠. 그 다음 역량, 힘을 쓸 수 있는 범위, 역량, 역량을 가지고 있다. 어떤 얘가 범위를 내가 해결해낼 수 있다. 예. 아, 뭐 형성자가 이렇게 많습니다.
아, 여기는 그게 아니고 힘력이 들어간 글자를 풀이해 놨군요. 더할가, 입을 더하는 거죠. 공공, 장인공으로 잘 만들었겠죠. 못할열, 이거 쉽죠. 힘이 젊죠. 힘이 어리죠. 힘이 못한 거죠. 못할열, 열등생 할 때. 도울조, 도울조는 또 차자에 힘을 보탰죠. 힘을 또 보탰으니까 돕는 거죠. 잘 만들어진 글자죠. 힘쓸면, 면할 면자에 힘력이 들어간 형성자죠. 날렐용, 날렐용은 말이죠. 사내남에다 위에다 배트맨 해가지고 배트맨 하는데 그게 아니고 힘력 위에 위에 음, 음, 음이 용자죠. 용이 음을 빌린 형성자죠. 예. 움직일 동, 힘을 가하니까 무거운 것이 움직인다. 힘쓸 무, 예. 힘력이 들어갔죠. 위에 칠복이 있죠. 창가가 있죠. 무시무시한 자죠. 힘쓸 무. 일할로, 힘을 써서 위에 땀이 나는 모습이죠. 이길 승, 밑에 힘력이 들어갔죠. 그죠? 부지런할 근, 예. 음의 근에서 부지런할 근 형성자죠. 형세세, 세력세도 힘력이 들어갔단 말이죠. 예. 그 다음 공훈, 힘을 써서 이것도 음의 앞에가 훈이죠. 훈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죠. 힘쓸 려, 마찬가지도 이것, 이것도 려에서 힘력이 들어간 형성자입니다. 권할 권, 이것도 마찬가지 항세 관자에다가 힘력이 들어간 권 형성자죠. 모두 힘력이 들어가면은 다 힘을 쓴다. 힘력이 들어가면 힘을 쓴다. 힘이 못하든 힘이 강하든 힘을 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 그런데 힘력은 중국어의 발음에서 입성이기 때문에 리로 발음한다. 기역 받침을 발음하지 않는다. 예. 사슴록, 사슴록 부수자죠. 사슴의 모양을 그려놓은 자. 녹용, 예, 사슴 위에 부드러운 뿔구고 약, 아주 비싼 약이죠. 약재로 쓰이죠. 녹각은 뿔각이 들어가서 밑에 딱딱한 뿔이죠. 가격이 좀 낮겠죠. 녹각. 예. 지록위마, 사슴을 가리켜 말이라 한다. 예. 바로 예, 조고가 진시황이, 진시황을 죽이고, 예, 진시황의 바보 아들 호해를 가지고 가리켜서, 예, 권력을 마구 잡다가 아무래도 밑에 사람들이 간신배가 뭐 자꾸 직언한 사람이 있을까 싶어서 확인하기 위해서 사슴을 가리켜 말이라 해놓고, 만일, 만일 그 사슴이라고 한 사람들은 다 죽이죠. 예, 지록이마, 사슴을 가리켜 말이라 한다. 마찬가지 록, 록도 루 되죠. 루, 지루, 为马, 指鹿为马, 예, 쥐록위마. 예. 산기슬 록, 수풀림이 들어갔죠. 음을, 록에서 음을 빌린 형성자다. 맹자에 나온 이야기인데 큰 사슴 미, 미록하면 큰 사슴 미와 작은 사슴 록이 되죠. 예, 미록. 그냥 록하면 사슴 록인데 미록하면은 큰 사슴 미, 작은 사슴 록. 홍안 하면은 큰 사슴, 그러니까 큰 기러기 홍, 작은 기러기 안. 이렇게 예, 맹자에 나오는 미록, 미는 녹지대자야라. 예, 미는 녹보다 큰 것이다. 숫사슴을 또 록이라고 암사슴을 우로 구분한다. 밑에 비수 비자가 예, 암컷의, 암컷의 성기를 상징하는 자죠. 예, 숫사슴 록, 암사슴 우, 이렇게 구체적으로 할 때는 달리 구별을 합니다. 예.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